네, 오늘 우리는 그 옥룡설산이라고 그 해발 사천육백팔십 미터 정복하러 갑니다.
오늘은 어디 가죠? 사천오백 미터.
이제 거기 갔다가 남월곡이라는 그 약간 막 에메랄드빛 호수인가?
지금
바다인가?
호수.
그 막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그런 그 호수가 있다 그래요.
아,
그래서 거기도 갔다가 이제 귀가하는 코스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나왔는데 숙소 앞에 이렇게 벚꽃이 펴 있어요. 지금 이월 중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가 좀 따뜻해서 되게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숙소 앞에서 택시를 타고 그 버스 정류장까지 간 다음에 칠 번 버스 타고 이 옥룡설산 도착하면 돼요. 저 혹시 몰라가지고 그 고산병 약 챙겨갖고 <laughs> 숨이 안 쉬어가지고 그 여기 뭐 도착하고 여기 여기 도지가 저번에 말했듯이 이천오백 미터인데 그 우리가 사천육백 미터 가야 되는데 세상 숨 안 쉬어질 것 같거든.
응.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산소통을 가져오지 그랬어.
산소통 어디서 판대요?
<laughs>
이거 버스? 버스도? 버스도? 버스 没有? Why why? Why 버스 没有?
没有巴士，只有专线车，只有这样的车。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사람당 삼십 위안이니까 가격은 똑같잖아.
트럭가 제일 편해요. 서로, 서로 편하는 길이에요.
그건 그래.
上去吗？
너 덕분에 내가 더 편해졌다.
네, 우리는 이제 지금 버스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사람 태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죠? 버스 안 온다길래.
근데 뭐 삼십이 원이면은
네, 가격은 똑같으니까.
우리야 뭐 손해볼 거 없지.
네, 손을
啊，云山坪，然后再去南越谷。
이제 저희는
네, 우리는 이제 미니 그 산타페 같은 그 중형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무슨 <laughs> 차를 타고 이제 가고 있습니다.
네, 우린 지금 여기서 차에 기다리고 있는데 직원이 와가지고 표를 샀습니다. 표를 백 위안입니다. 백 위안. 오, 싸졌다. 원래 백삼십인데. 네. 확실히 비수기라 그런 거야. 돌아라 빙빙 돌아라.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그러니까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머리 아파 갑자기.
이거만 열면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 없을 때 좀 열어놓지. 빙빙 돌아라 빙빙 돌아라.
저희는 이제
차로 차로 차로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차로. 어우.
来来来。
이야.
사천오백 미터를 향해서. 근데 개꿀이긴 하다.
이야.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니까. 그쵸?
응.
사천오백 미터에 도착했습니다. 사천오백 미터.
옥룡설산에 올라왔습니다.
우와. 저거 진짜 개예쁘다.
와.
예쁘긴 하다. 여러분, 우리 진짜 여기까지 사천오백 미터까지 진짜 힘들게 올라왔고, 근데 개꿀이긴 하다. 케이블카 타고 올라와요. 한 열 시간 걸렸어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백 미터 고지 남았거든요. 저기 보시면. 근데 저기, 예, 저기만 정복하면 이제 우리 사천육백 미터를 이제 등반한 거예요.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사천오백 미터 별거 아니네.
예, 산소 주세요, 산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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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시즌. Give me oxygen. <laughs> 너무 이쁩니다, 너무. 어, 이게 형, 산악인들이 왜 산을 등산하는지 알 것 같아. 예? 인간이라는 작은 존재가 이런 자, 위대한 자연에 도전한다는 자체가 멋있는 거잖아요.
도전하지도 않았으면서.
뭔 소리야, 지금 백 미터 도전하고 있구만. 네, 우리는 계속해서 사천육백팔십 미터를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啊，谢谢没不的，谢谢你。三没了，我那个就是走了。我们那里是在那边那个山坡，还是那个？我们那里是在那边那个山坡，还是那个往这个山看那个山。
저런 무개념들. 저런 애들 벌금 먹어야 돼. 어? 여기 북극곰이 사네? 북극곰.
야크다, 야크.
아, 야크야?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저희, 저희 중국 국기 펄럭이는 데가 끝이겠죠? 니하오, 니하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열 계단, 열 계단. 다 왔어.
아,
Hello.
Hello.
아, 아, 세상에.
와, 정상이다. 역시. 역시 많아. 아, 여기는 지금 사천육백팔십 미터.
아,
해발고도 사천육백팔십 미터.
아, 죽을 것 같아. 아, 저기,
아, 저 체력 쓰레기. 생각보다 코스가 너무 짧은데?
아닌 것 같아.
다행이라고? 돈 아깝잖아. 너무 짧아가지고.
아, 더 봐주고 있어.
아, 저기 꼭대기 한번 꼭대기에서 이런 거 사줘야 되는데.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시원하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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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떼봐.
펄럭이. 오버로크 맞지?
야, 오버로크 하나도 안 했어. 아,
너무 작은데?
우, <laughs> 커 보이지? 참 중국에 신기한 거 많다.
뭐, 우리나라도 찾아보면 신기한 거 많겠다.
도단삼봉.
哎，你好，我们打扰一下，就是这这这边这这这这这样。
지금 저희를 찍겠다고 무슨 무비인가?
네. 뭐 영화 찍고 있다고 하는데.
아, 같이 같이 찍자.
예.
자,
Finish? Finish?
네.
오케이. 谢谢.
아, 어, 됐어 됐어. 어, continue?
Continue, yes.
Me too, me too.
I think you are so handsome.
아, 谢谢.
아, he or he? He or he?
Me, me, me only.
Both, both, both. Both?
아, 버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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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谢 谢.
One, one. Just one.
Yeah.
<laughs> Thank you.
아, 이거 뭐야?
谢谢.
감각 잃었네 이거.
<laughs>
저 선글라스 써가지고 안 보일 텐데 얼굴.
너 가려서 그나마 다행인 거야.
네, 우리는 이제 저기 보시면 여기 안, 보, 안 보이나? 저기 저기 꼭대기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그 이제 남월곡이라는 호수가 있어요. 호수가 있는데 이제 뭐 파란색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아름다운 호수여가지고 여기 왔으면 뭐 겨울에 볼만하다 그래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해요. 지금 가고 있어요, 버스 타고. 여러분, 여기 호수에 도착했는데 엄청 파랗습니다.
우와.
포토존이 어딜까요?
뭐지? 왜 파랗지?
그러게요.
광물인가?
광물?
아니면 이거 만년설 녹은 물인가?
아, 맞아요. 빙하 녹은. 아, 맞아요.
저 만년설 녹은 물이야?
예, 예, 만, 만년설 녹음물이라 했어. 지금 이제 남월곡에 도착해서 밥 먹고 남월곡 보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그렇죠?
이야, 물 색깔 봐라 진짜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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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색깔이 이게 담길지 모르겠네 카메라에. 너무 이쁜데?
어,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이게 여기 보시면 그 저기 있는 눈, 눈 있죠, 눈.
어,
눈이 녹아가지고 그 물이 지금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아, 근데 이게 위에서 좀 찍고 싶다.
아, 와, 폭포도 이쁘다. <laughs> 만든 것 같은데? 폭포가 되게 만든 것 같이 생겼다.
그냥 진짜 인공적으로 생겼네.
어, 너무 이쁜데?
너무 시원해.
와, 시원하다. 빨리 가자.
이거 워커 방수 되나?
어, 꼭
진짜? 아, 아, 여기, 여기.
이렇게 가야지. 아, 괜찮아?
정도면 돼요. 좋네. 이게 미끄러지는 건 못 막는데 물은 막아주네.
그게 내려. <laughs> 이건 뭐지? 뭐 하는 거지, 저기? 와, 이거는 그냥, 와, 야, 대박.
여기가 진짜 예쁘다니까?
<laughs> 그냥 새파래. 와, 깊어. 게다가 엄청 깊은가 봐. 저기 쭉 내려가. 와, 대박이네.
진짜 대박. <laughs> 이거 진짜 물감을 푼다 해도 한 일 톤, <laughs> 일 톤짜리 물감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那个哪能我们特别影响嘞？
진짜 파랗다.
와, 진짜 산, 산 사이에 이렇게 호수가 있어요. 이 저 위에 있는 진짜 눈이 녹아가지고 이게 만들어진 건데, 와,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너무 파랗다.
와, 이거 리장 꼭 와야 돼요, 진짜 나중에.
대박이다. 이렇게 이쁘다고? 마셔보고 싶다.
여러분, 여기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봐도.
이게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대박이다.
那个买那个。
여러분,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아름답고,
와,
와, 풍경 봐요, 진짜.
미쳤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사진 찍어야 돼, 이거. 형, 여기, 여기서 저 하나 찍어주세요. 어, 수영하고 싶다, 여기서. 재밌겠다. 날씨 너무 좋다, 근데 오늘 진짜. 뭔가 장가계에서 안 좋았던 거 다 보상받는.
너무 대박인데 오늘?
어떻게 보면 우리 중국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그러네.
네, 관광하는 마지막 날.
역시 마무리까지 진짜 중국은 진짜 완벽했다.
그러니까 이게 아, 마무리까지 완벽했어, 중국은. 네. 네, 우리는 그 남월곡까지 이제 관광을 마치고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아, 끝까지 파랗다. <laughs> 계속 파라겠지?
그러니까 계속 파랗죠. 영원, 영원히 파랗겠죠. 여러분 안녕. <laughs> 버스도 안녕.